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AS 서버로 웹 호스팅 서비스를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호스팅이라 한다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비아나 나야나 이렇게 그런 어떤 웹 호스팅 업체에서 서버의 일정 공간을 임대를 이렇게 받아서 자기가 필요한 그런 어떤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는 그런 어떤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서버를 통째로 이렇게 호스팅할 수도 있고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일정 부분을 이렇게 호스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NAS 서버에다가 일정 공간을 그죠, 임대를 해주는 그런 어떤 형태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공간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사용자 계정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죠? 자, 사용자 계정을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해서 호스트 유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메일 계정까지 해야 되니까 그룹 쪽에다가 제가 유저 계정으로 만들어 줄 거고 메일 계정까지도 세팅을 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공유 폴더들인데 이 공유 폴더들은 그죠? 좀 이따가 호스트 유저가 사용할 공유 폴더를 만들어 줄 거니까 그 외의 폴더들이기 때문에 이 폴더들은 다 접근을 막아 놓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웹 호스팅을 하게 되면 웹 호스팅 업체에서 서버의 공간을 할당을 해주죠. 그게 이제 쿼터 할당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쿼터에 일반적으로 뭐 호스팅 업체는 뭐 1기가 또는 10기가 이 정도밖에 안 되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NAS 서버를 쓰고 있으니까 여기다 100기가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볼륨 2로 저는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륨 1, 2로 나눠놨거든요, 아들을. 그래서 호스팅에 관련된 거는 볼륨 2에다가 제가 100기가를 할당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쿼터 할당을 해주고요. 나머지 응용 프로그램 접근 권한은 일단 그대로 넘어가도록 할 거고 다음 다음 적용 이렇게 해서 일단은 공간의 계정 사용자, 그죠? 예, 사용자 계정을 일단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이 사용자 계정이 접근할, 그죠? 공유 폴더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공유 폴더 생성 들어가서 이번에는 호스트 폴더를 만들어 줄게요. 예, 이거는 호스팅 폴더 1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1, 2, 3, 4 이렇게 만들면 또 그죠? 다 호스팅을 따로 각각 할 수가 있을 거죠. 그 다음에 권한 없는 사용자에게 하위 폴더 및 파일을 숨기기는 체크를 해줄 거고 지워졌을 때 대비해서 휴지통도 활성화를 해줄 겁니다. 나머지는 다음 다음 눌러주게 되면 일단 호스팅을 했었을 때 100기가를 호스팅한 걸로, 예, 지금 현재 모든 게 세팅이 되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거를 여러 가지 명령어를 통해서 세팅을 해주죠. 근데 NAS 서버는 이렇게 간단하게 다음과 같이 클릭 몇 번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호스트 유저와 여기 메인 관리자 그 관리자 유저는 둘 다 읽기 쓰기만 이렇게 체크를 이렇게 해주면 일단 기본적인 그런 어떤 공간 할당에 필요한 폴더와 그 다음에 사용자 계정 생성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계정이 쓸 수 있는 폴더가 100기가짜리가 만들어졌으니까 여기에 이제 호스팅을 해줬으니까 우리가 각각 또 나머지 것들을 하나하나 세팅을 해줘야 되겠죠. 그 두 번째로 세팅해 줄 거는 호스팅을 하게 되면 호스팅에서 관련된 데이터베이스나 PHP나 이런 것들을 다 세팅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세팅을 하고 도메인도 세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도메인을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할게요. 도메인을 세팅하기 위해서는 DNS 서버가 있어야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 DNS 서버를 세팅을 해놨고 여기 DNS 서버의 리소스 레코드에다가, 그죠, 도메인을 2차 도메인을 하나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A 타입으로 해가지고요. hosting 1.base21.kr 해가지고 2차 도메인을 하나를 줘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메인, 그죠, 도메인의 IP 주소, 예, 이거를 입력을 해주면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2차 도메인 세팅까지가 완료가 되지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러면 일단 이 도메인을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 도메인을 쳤었을 때 들어올 수 있는 폴더가 아까 우리가 보셨던 호스팅이라는 호스트 폴더라는 대로 이렇게 연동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제 어디에서 작동이 되냐면 웹서버에서 작동이 되집니다. 그래서 웹서버는 NAS에서는 웹스테이션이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 웹스테이션의 가상 호스팅 부분에 들어가게 되면 가상 호스트 부분에 이렇게 도메인과 그 다음에 폴더를 연동시켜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 버튼을 누르고 아까 만들어 놨던 hosting 1.base21.kr이라는 이 2차 도메인을 다음과 같이 연동을 해줄 겁니다. 호스트 폴더에 연동을 해줄 거고 여기에 사용하는 웹 서버는 Nginx를 사용할 수도 있고 아파치를 사용할 수도 있죠. 근데 NAS는 디폴트가 Nginx니까 제가 Nginx로 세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PHP도 바로 여기서 연동을 버튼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연동이 되어 버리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가상 호스팅까지 연결이 되어서 hosting.base21.kr을 딱 치게 되면, 그죠?
그렇게 되면 아까 만들어 놨던 공유 폴더인 호스트 폴더로 탁 연결이 되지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hosting 1.base21.kr이라는 걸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능동적인 그런 어떤 프로그래밍화 되어 있는 웹페이지가 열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이제 PHP 세팅입니다. 그래서 PHP는 아까 제가 7.0으로 세팅했기 때문에 7.0 default profile 쪽에 들어가셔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웹 호스팅을 하는 목적은 대부분 홈페이지나 쇼핑몰을 세팅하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거기 요즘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는 템플릿형 그런 어떤 홈페이지들이 워드 프로세서형, 그죠? 그 다음에 또는 제로보드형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정상 작동하게 하기 위해서 PHP의 확장 기능의 일부를 선택을 해주는데 필히 선택해 줘야 될 부분이 어떤 거냐면 GD 부분입니다. GD 부분하고 그 다음에 iconv, 그죠? iconv 부분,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MySQL에 해당하는 것들은 모두 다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MySQL에 해당하는 거는 모두 다 체크를 해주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제로보드나 또는 워드 프로세서형 그런 어떤 템플릿 프로그램들을 세팅하는 데 있어서는 오류 없이 정상적으로 세팅이 되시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도메인과 그 다음에 APM 연동이라고 그러죠. PHP 아파치 서버, 아파치가 아니죠. 우리는 Nginx죠. 그 Nginx까지 서버 세팅하는 부분이 완료가 되셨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진행해 줄 게 뭐냐면 일단은 우리가 HTTP와 HTTPS로 그죠? 작동이 되지는 형태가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지금 대부분 이제 브라우저 상에서 도메인 주소를 칠 때 일반적으로 HTTPS에 해당하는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인증서 부분에 해당하는 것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인증서를 가져와서 연동함으로써 HTTPS secure로 접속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을 진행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려면 제어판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안 부분에서요, 인증서 있습니다. 인증서에서 추가해 가지고요, 그렇죠? 새 인증서 추가해 가지고 다음 눌러주고 Let's Encrypt 인증서 얻어오기 다음 눌러준 다음에 여기다가 자기 도메인을 쳐주고 여기다가 메일 주소 쳐주고 적용을 누르게 되면 인증서 파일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인증서 파일이 우리 지금 현재 NAS 서버에서 방화벽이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라 한다면 접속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방화벽을 잠시 비활성화한 다음에 받으면 정상적으로 잘 받아집니다. 이미 저는 이렇게 받아왔고요. hosting 1.base21.kr을요.
그 다음에 이 인증서 파일을 가져왔다 하더라도 그 인증서 파일에 소유권을 맞춰줘야 되는 부분인데 거기가 바로 구성 부분에 있습니다. 구성 부분에 가면 다음과 같이 호스팅 1이 열릴 거고요. 호스팅 1.base21.kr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도메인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여기에 인증서는 다음과 같이 호스팅 1.base21.kr이라는 인증서다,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우리가요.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만이 HTTPS로 redirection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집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일단 뭐 요거 하나는 삭제를 시켜버려야 되겠네요. 삭제시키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 개만 갖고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 지금 호스팅 1, 예, 요거 다시 한번 재세팅을 해주도록 할게요. 아까 지워졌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줌으로써 이제 redirection까지 연결이 되진 거고, 지금 이제 우리가 DNS 세팅하고 그 다음에 HTTPS까지 세팅이 끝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작동이 되지는지를 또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도메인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냐 하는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일단 command prompt에서요, ping을 한번 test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Ping을 한번 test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호스팅 1. 예, 이렇게 치면 ping이 나가는 게 확인이 되지죠. 그 다음에 nslookup 로 호스팅 1을 치게 되면 제 지금 현재 IP를 찾아오는 게 확인이 되지죠. 자, 이렇게 되지면 사이트가 정상적으로 열린다는 소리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트가 정상적으로 열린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가 인덱스 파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인덱스 파일을 업로드를 한번 시켜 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연동을 하게끔 해놨다고 그랬죠? 호스트 폴더로 연동되게끔 해놨다고 그랬죠. 여기를 업로드 덮어쓰기 해서 아까 바탕화면에 제가 인덱스 파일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인덱스 파일을 열기 위해서 올리면, 업로드를 시키면 다음과 같이 인덱스 파일이 업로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HTTPS 그죠? 콜론 슬래시 슬래시 그죠? 호스팅 1 이렇게 해가지고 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예, base 21 관련해 가지고 웹페이지가 열리는 게 확인이 되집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일단 먼저 계정을 생성해 가지고 계정 생성 후에 100기가 이용량의 쿼터량을 줬고요. 그죠? 그러면 100기가 공간이 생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도메인 DNS 세팅을 해가지고 2차 도메인을 생성을 해주고 거기에다가 HTTP와 HTTPS로 연동되지는 형태의 그런 어떤 인증서를 받아와서 다음과 같이 인덱스 파일을 업로드를 시킨 다음에 hosting 1.base21.kr로 쳐가지고 도메인이 연동되지는 그런 어떤 형태까지 일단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 바로 나머지 것들을 또 하나하나 해가지고 만들도록 할게요. 전에는 제가 영상을 상당히 좀 길게 했었는데 지금은 좀 영상을 좀 짧게 해서 몇 편으로 나눠 가지고 하는 게 더 나을 듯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도메인 세팅까지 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여기다가 제로보드를 탑재를 시켜 가지고요. 제로보드와 관련된 데이터베이스 연동하고, 그죠? 데이터베이스 생성해서 그 제로보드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그런 어떤 형태까지 보인 다음에 제가 만들어 놓은 홈페이지를 백업을 떠 가지고 그 홈페이지가 바로 이 hosting 1.base21.kr에서 열리게끔 세팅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